네, 오늘 라이브 강의도 시작을 해보죠. 아, <laughs> 라이브 강의가 아니지. 라이브 상담 시작을 해보죠. 자, 소리 영상 다 잘 나가고 있나요? 음. 네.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음. 자, 우리 질문 있으신 분들은 무엇이든, 어, 다 질문을 주시고, 자, 오늘도, 어, 수험생 여러분들이, 어, 공부하면서, 어, 각종 고충들 해결하고, 음, 그리고 합격, 가장 빠르고 합, 빠르고 확실한 합격을 위해 또 무엇을 해야 되는지 또 배워봅시다. 네, 우리 구리님, 스마일님, 라떼는 마리아님 모두 반갑고요. 정혜인님도 반갑고요. 정혜인님 뭐 엄청 오랜만은 아닌데 <laughs> 자주 오잖아요. <laughs> 지난주에 안 와서 그런가? 음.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 주시고, 오늘은 제가 저녁을 못 먹어가지고 너무 배고파가지고 <laughs> 길게 못할 것 같아요. 물론 이러다가 또 중요한 내용이 나오면 또 길어지긴 하지만, 어, 지금 당장은 너무 배고파서, 어, <laughs> 힘이 없어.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아, 그 중요한 질문이 없으면은, 어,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필 받으면 안 되는데, 필 받으면 이제 한 시간 넘어가 버리는데. 아무튼 뭐, 어, 제가 이제 그 급발진하는 그런, 어, 필 받는 그런 포인트 아시죠? 어, 이게, 어, 합격을 하려면 합격생의 마인드, 합격생의 공부 방법, 음, 합격생의 수험생활, 합격생을 따라해야 돼요. 근데, 어, 수험생분들은 아직은 합격을 안 겪어봤기 때문에, 어, 합격생의 공통점이 뭔지 잘 모른단 말이죠. 어, 뭐 합격생들도 그걸 뭐 처음부터 다 갖추고 합격하는, 그러니까 합격한 분들이 뭐 그걸 다 처음부터 갖추고 합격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은, 어, 점점 점점, 어, 갖춰나가는 거죠. 점점 점점. 또 어쨌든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합격하고 싶으면 합격생을 따라해야 돼요. 어, 제가 알려주는 것들은 다 그냥 합격생들의 공통점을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수험생만의 사고방식에 갇혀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뭐 수험생 중에서도 합격생의 뭐 마인드, 합격생의 공부 방법 잘 갖추고 열심히 노력하는 분들 많아요. 어. 또 갖추려고 노력하는 분들 많고. 어. 근데, 근데 그냥 수험생의 사고방식에 갇혀서, 어, 오히려 합격생들이 어떻게 했대, 이걸 이상하게 여기는 거지. 어. 그러면 평생 수험생 하는 거지 뭐. <laughs> 제가 전달해 드리는 건 그냥 합-, 그저 합격생들의 공통점 전달해 드리는 건데, 음, 그 수험생들만의 사고방식 갇혀 있어서, 어, 그게, 어, 뭐 너무 의구심이 든다, 못 받아들인다 하면 계속 수험생 하면 돼요. 계속. 음. 아무튼 아니 뭐 저는 간단합니다. 어, 단순해요. 그냥 합, 합격시키면 돼. <laughs> 합격 방법밖에 안 가르쳐줘. 어, 제가 여러분들 합격시켜서 돈을 벌어야지. 어, 돈을 벌기 위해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합격시켜서 돈을 벌어야지. 음. 아무튼 뭐 저는 단순합니다. 제가 가르쳐주는 것들은 다 합격생들의 공통점이에요. 뭐 합격생들, 합격생들이 뭐 만 명 있으면 디테일한 방법, 뭐 마무리 방법은 만, 만 가지가 있겠지만 합격생들의 공통점이 있단 말이에요. 음. 자, 아무튼 이제 질문 있으시면 올려주시고, 어, 오늘은 진짜 너무 지금 그 힘이 없어가지고, 어, <laughs> 지금 이제 저녁을 못 먹고, 어, 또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여덟 시가 돼가지고 일단 여러분들하고 약속, 라이브 시간, 제가 특별히 공지를 올리지 않는 한 제 라이브는 무조건 하잖아요. 어, 그래서 일단 키긴 켰는데, 자, 중요한, 중요한 질문이 없으면, 어, 그냥 이번 주 파이팅 하자. 아, 이렇게 뭐 짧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음. 자, 근데 우리, 어, 일단 아직, 아직 이제, 음, 진짜 궁금한 질문 있는 수험생분들은 아직은 안 들어오신 것 같고. 음. 어, 배고파. 이게, 이게 뭐지? 채팅이 멈췄나? 음. 지금 잘 되고 있는 거 맞죠? 어. 일단 지금은 오늘은 그 또 뭔가 뜸하네 오늘은. 어. 지난주에는 되게 많이 들어오시더니 오늘은 또 뜸하네. 오늘은 그냥, 어, 뭐 이제 칠월도 지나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뭐 초시생이든 재시생이든 내년, 내년 계획을 정신없이 하고 있을 때죠. 정신없이. 아, 설마 뭐 재시생인데 아직도 공부를 시작 안 했다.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방직 이후에 뭐 지방까지 고생했으니까 조, 조금 쉴 수는 있죠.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재시를 해야 돼. 근데 조금 쉬었다 할 수는 있겠지만 아직도 시작을 안 했다. 어, <laughs> 아직도 안 했다. 그러면 그, 어, 재시생이니까 다른 초시생에 비해서 많이 앞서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앞서가는 게 불공정하다 생각을 하는 거야. 음. 초시생분들 얼마나 억울해. 나는 초시생과 공정한 입장에서 경쟁하겠습니다.
뭐 아직도 시작을 안 했다. 그럼 이런, 이런 거지 뭐. 어, 실제 마음은 그렇지 않겠지만 결과적으로 이런 거지 뭐. 음, 선생님, 초시생들 너무 억울할 것 같아요. 저 한참 기다렸다가, 한참 기다렸다가 더 많이 까먹고 초시생들과 거의 비슷한 입장이 됐을 때 그때 다시 시작할게요. 그럼 내년에도 결과가 똑같지 뭐. 어, 내후년에도 결과가 똑같고. 설마 재시생 중에 아직도 공부를 시작 안 했다. 음. 자, 내일, 내일은 바로 시작합니다. 어, 팔월도 아니고 내일 시작해요. 내일. 자, 팔월 아니에요. 내일 바로 시작합니다. 내일 바로. 음. 자, 아무튼 우리 초시생이든 재시생이든 하루하루가 정말 소중한 시간이에요. 정말 하루하루가 소중한 시간인데, 음, 그동안 열심히 한 것도 있고 힘들긴 하겠지만 그렇다고 이제 마냥, 어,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쉬어버리면 다시 초시생 되는 거지 뭐. 다시. 음, 어느 세월에 합격하겠습니까? 저도 그 첫 해는 그 일 차 시험, 피셋이라고 일 차 시험에 떨어졌는데, 그냥 시험 떨어지고 그 바로 다음날, 그러니까 이제 결과는 바로 나오진 않지만 이게, 이게 피셋은 커트라인이 어느 정도 나오는데, 어, 제가 큰 점수 차이로 <laughs> 떨어졌기 때문에 <laughs> 가채점 해보니까 커트라인, 예상 커트라인에서 점수 차이가 너무 컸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떨어진 거 알았지. 바로 다음날부터 공부했어요. 어, 그리고 이 차, 이 차 시험을 못 보지만 이 차 시험 본다는 가정하에 계속 완주를 했어요. 근데 그, 그 이 차 시험 끝나고는 제가 많이 풀어졌던 것 같아요. 많이 풀어지고 공부 시간도 팍팍 줄고. 그래서, 어, 뭐 이제는 정확한 날짜까지는 기억 안 나지만 제가 한 반, 어, 반달, <laughs> 한 이 주? 어, 이 차 시험 기준으로 한 이 주 정도를 쉬고 다음 달부터 열심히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한 달을 더 쉬었어. 아, 물론 뭐 공부를 하긴 했죠. 전혀 안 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근데 놓진 않았어요. 하긴 했어요. 어, 근데 만약에 한 달 반을 아예 놔버렸으면 뭐 아직도 합격 못했을 수도 있죠. 근데 어쨌든 뭐 놓진 않았는데 조금이라도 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래도 한 달 반 정도는, 어, 평소 공부하는 것만큼 못했죠. 근데 그런 것들이 좀 아쉬워. 만약에 그때 했으면은 바로 그 다음에 합격했을 수도 있지. 근데 그 다음 다음에, 그러니까 세 번째 시험에서 합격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 떨어졌을 때 한 달 반 정도, 그때 그냥 열심히 했으면 일 년 더 먼-, 먼저 붙는 건데. 어, 왜냐면 제가 두 번째 시험에서는 아주 아슬아슬하게 이 차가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 번째 시험은 일 차 붙고 이 차가 정말 정말 아슬아슬하게 붙었어요. 아, 아, 아슬아슬하게 떨어졌어요. 그 말은 한 달 반, 그 한 달 반 열심히 했으면 이 차에 붙었을 수도 있지. 어, 아슬아슬하게 떨어졌으니까. 어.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일 년, 일 년 더 하고. 음. 물론 이제, 어, 그 두 번째 시험에 떨어졌을 때는 거의 뭐, 어, 거의 뭐, 아, 두 번째 시험 이 차에 떨어졌으니까 이 차는 바로 떨어진지 알 수가 없고 좀 결과 나온 한참 걸려요. 어. 근데 그 전까지 결과 나올 때까지 할 수 있는 공부를 최대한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놨으니까 세 번째 시험에서 끝냈겠죠. 어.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우리 하루하루가 정말 소중한 시간입니다. 어, 또 나중에 몰아서 해야지 안 됩니다. 자, 밀어놓은 만큼 나중에 그만큼 또 밀려요. 또. 어. 또 나중엔 도 역시 밀릴 일이 생겨요. 어, 계속 밀립니다. 계속. 아무튼 오늘은 그 수험생분들이 안 들어온, 안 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정혜님은 제가 수험생이 확실히 알고, 스마일님? 스마일님도 수험생인 것 같긴 한데. 음. 어쨌든 우리 라떼는 말이야 합격생이고, 뭐 질문이 별로 없는 거 보니까 그냥, 어, 역시, 어, 파이팅하자, 인사차. 아, 또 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네요. 어, 지난주에는 엄청 많이 왔었는데 이제 오늘 확실히 여러분들이 정신없이, 어, 그래도 칠월이 끝나가니까, 어, 공부하느라 바쁜 것 같네요. 뭐 그게, 그게 좋은 거지 뭐. 어, 뭐 제 방송 별로 안 들어온다 하더라도 그게 좋은 겁니다. <laughs> 그잖아. 어? 공부하느라 정신없는 게 좋은 거지. 아니면 정말 열심히 하고 지금 쉬고 있는 거야. 아니면 아, 다 오, 오, 올림픽 보고 있구나. 아, 내가 그걸 생각 못했네. 아, 다 올림픽 보고 있구나. <laughs> 아, 지금 그래도, 어, 그래도 그 일요일 저녁에 쉴 수 있는데, 아, 이, 그 공랩 볼 때가 아니지. 또 지금 들어오신 분들 또 올림픽 같이 틀어놨구나. 그래서 오늘따라 말이 없구나. 아, 네, 오늘 좀 이상하다 했어, 오늘. 어? 오케이. <laughs> 그럼 오늘은, 오늘은 그냥 짧게 합시다. 여러분들 다 올림픽 보고 있었네. 아니면 채팅이 오류 났나? 설마? 지금 채, 채팅이 아예 멈춰가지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거 채팅 오류, 오류 났나? 혹시 그, 어, 그 채팅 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있는 분들 한번 쳐보세요. 어. 채팅이 오류 났나? 왜 아무것도 안 올라오지? 아, 나도 채팅할 수 있지? 나 바보구나. 어, 잘 올라가는데 채팅. <laughs> 그래, 올림픽 때문이었네. 아, 오늘은, 오늘은 <laughs> 올림픽 때문인 걸로. 아, 필레이님은 누워서 쉬, 누워서 쉬면서 듣고 있다고? 음. 그래, 그러면은, 그래, 맞아. 어, 오늘 여러분들 그 편하게 쉬고, 오늘은 그 여러분들 올림픽도 보고, 그다음에 저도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laughs> 그래, 오늘은 이렇게 인사하고, 어, 이번 주 파이팅 합시다. 그리고 또 내가 한마디 덧붙이지 않을 수가 없네. 자, 이번 주 파이팅 하는데, 그 오늘은 올림픽 실컷 봐도 되는데, 어, 본인이 쉬기로 한 날, 어, 뭐 일요일 하루 정도는 시-, 실컷 봐도 되는데, 내일부터는 평일에는 결과만 확인하는 걸로 <laughs> 어, 다 챙겨보면 안 됩니다. 어, 쉴 때만 보는 거예요. 쉴 때만. 오케이? 음. 자, 그러면 우리 수험생분들 이번 주도 열공하고 또 올림픽에 휘말리지 말고, 어, 최대한, 어, 최대한 공부할 거 다 하면서, 어, 쉴 때만 잠시 잠시 결과, 어, 아니면 뭐 아주 중요한 경기 정도 보면서 그렇게 또 열심히 해봅시다. 아, 아, 탁구, 탁구가 재밌어? <laughs> 탁구가 지고 있고 재밌어? <laughs> 에이, 안 되겠다 오늘은. 어, 그래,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죠. 어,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하게, 편하게 잘 쉬시고 내일부터 열공입니다. 음.